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송이의 사연 라디오 몇이죠? 삼인가요? 사인가요? 모르겠지만 아하하. 아무튼 오늘은 송이의 사연 라디오입니다. 제가 어제 자고 일어나, 일어나서 제 방을 보니까 그 택배가 하나 와 있는 거예요. 그 택배에는 선물과 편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편지, 편지를 읽어봤습니다. 그런데 편지에는 그 사연 라디오 해달라고 익명으로 보내시, 보내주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로 사연 라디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고고! 보내주신 거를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송이님. 저는 땡땡땡땡땡땡 땡, 아, 잠깐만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송이님. 저는 하트하트 아파트에 사는 땡땡땡입니다. 그런데 제 이름과 제가 사는 곳은 공개하지 말아주세요. 네, 공개 안 했죠, 저? 제 이름은 땡땡땡이고 이, 이, 제가 보낸 이 사연을 사연 라디오로 써주세요. 사연 라디오의 내용은 제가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저는 언니가 한 명 있어요. 언니가 한 명 있고 오빠가 한 명 있어요. 그런데 저희 언니와 저희 오빠가 사귀어요. 저는요, 지금 좋아하는 애는 없지만 사귀고 싶은 애도 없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마트에 가는 길, 그때 저희 언니와 저희 오빠가 손잡고 둘이 안고 있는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저희 언니와 저희 오빠는 쌍둥이인데 저희 언니가 오빠에게 애교를 부리고 애교를 부리고 있었어요. 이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둘이 사귀는 걸까요?
아니면 제가 잘못 본 걸까요? 근데 확실히 제가 잘못 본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사연을 사연 라디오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어, 가족끼리 사귄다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정말 충격적이네요. 그럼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사-, 촬영할지도 몰라요. 죄송합니다. 그런 점은 이해 부탁드릴게요. 안녕.